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수요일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로 오십구 절 말씀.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비가 아들과 아들이 아비와 어미가 딸과 딸이 어미와 시어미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분쟁하리라 하시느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 사이에서 일어남을 보면, 구름이 서에서 일어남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불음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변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변하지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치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소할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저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관속에게 넘겨주어 관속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네게 이르노니 호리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여서는 결단코 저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로 오십구 절 말씀입니다. 어, 상당히 좀, 어, 이해하기 좀 어려운, 음, 말씀들도 있기는 한데요. 일단 시작부터 조금 어렵습니다. 사십구 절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여기서 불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만 주석에 따르면, 어, 일반적으로 심판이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결국, 어, 그 심판을 위해서 오셨다라는 말씀이 되는 거죠. 물론 여기서의 심판은, 어, 무조건적인 어떤 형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심판을 통해서, 어, 구원과 형벌이 모두, 어, 이루어지는 것을 사실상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바로 뒤에 오십 절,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 이루기까지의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어, 사도 바울도 동일한 해석을 했고요. 주석에서도 역시 이 나의 받을 세례에 대해서, 어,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향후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어, 의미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받을 세례가 있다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미, 어, 십자가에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마음의 결정을 하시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고통과 고난 가운데에서, 어, 노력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바로 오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로라. 이 역시 이 문구만 놓고 보면 참, 어, 난해할 수 있습니다만 앞서 사십구 절과 오십 절을 연결해서 이해한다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며 동시에, 어, 그 구원과 함께, 어, 심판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이 오심은 이 구원과 심판의 어떤 분리, 결국 선과 악의 분리, 분명한 구분을 지으려고 오시는 거죠. 결국 예수님께서는, 어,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좋은 게 좋은 거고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선과 악을 분명하게 구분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선과 악이 분명하게 구분되기 위해서는 결국 그 가운데에, 어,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십이 절, 오십삼 절에 쭉, 어, 어, 가면서 뭐, 어, 한 집안에 무슨 뭐 분쟁이 있고 이런 얘기들이 쭉 등장합니다. 결국 선과 악의 문제, 복음의 문제, 복음을 둘러싼 구원과 심판의 문제는, 어, 그저 그렇게 좋은 게 좋은 거대로 흘러갈 수 없는 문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본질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음, 선과 악은 공존할 수 없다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어, 말씀하시는 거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에, 구원의 이 복음은, 어, 십자가 이외의 것들, 무속신앙과 같은 것과 동일하게, 에, 존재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십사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에서 일어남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불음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니 과연 그러하니라. 일, 기상의 어떤 변화를 보고서 사람들이 앞으로 있을 일을 예상하는 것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시면서 여기에 붙여서 말씀하시기를 오십육 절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변할 줄 알면서 어찌 시대는 분변하지 못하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음, 선과 악, 구원과 심판을 분명하게 구분짓기 위해 오셨고 이 시대는 어떻게 보면 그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 세상의 이 기상의 흐름은 그렇게 잘 읽어내면서 왜 시대의 흐름은 읽어내지 못하느냐. 즉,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그 악에 대해서 그 이후에 어떤 심판이 있을지 왜 예상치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오십칠 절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같은 선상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어, 다시 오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고소할 자와 함께 법관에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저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고 가고 재판장이 너를 관속에게 넘겨주어 관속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앞서 사십구 절 처음 시작할 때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은 쭉 여기까지 연결이 되는 겁니다. 마지막 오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게 이르노니 호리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여서는 결단코 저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호리라고 하는 게 아주 작은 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결국 아주 작은 죄, 아주 작은 악조차도 우리가 해결하지 않고서는 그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 그냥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 그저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음, 생각에 조용히 입을 닫고 사는, 음, 어, 사람들, 뭐 저도 그렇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분쟁케 하려, 분쟁을 주려고 왔다. 물론 여기서 되게 이 의미가 어렵습니다만, 단순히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그러한 형식의 세상의 화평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선과 악을 구분하기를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복음과 복음이 아닌 것을 구분하시기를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과연 나는 얼마만큼 나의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에서, 이 세상에서 선과 악을, 복음과 복음이 아닌 것을 분명하게 구분짓고 살고 있는가? 그냥 그저 좋은 게 좋은 거니 적당히, 어, 화평해하면서 <laughs> 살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 이 적당한 화평이라는 게 참 어찌 보면 좋은 거인 듯 하면서도 우리가 우리의 죄를 그저 넘기기에 좋은 참, 어, 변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 호리라도 남김없이 갚지 아니하여서는 이라는 이 말씀처럼 조금의 죄라도, 조금의 복음이 아닌 것이라도 있으면 그것을 제하도록, 어, 노력하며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적당한 화평을 위하여서 적당한 화평을 핑계로 나의 죄와 나의 악과 나의 더러운 것들을 적당히 변명하며 적당히 넘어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호리라도 남김없이 나의 죄값을, 나의 악을 내 삶에서 제하며 멀리하며 복음이 아닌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는 그러한 삶을 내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